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학 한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. 두 다항함수 fx, gx가 있는데 조건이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빼기 2가 5 이렇게 하나 조건 있고, x가 3으로 갈 때 x 빼기 3분의 g의 x 빼기 3 빼기 3이 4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함수가 등장했어요. Hx는 fx, gx 두 개를 곱한 함수다. 그랬을 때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할 대건은 h'0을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hx를 먼저 미분 한번 해볼게요. 곱의 미분이죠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그죠? 그리고 거기다가 0을 넣으면 f'0, 그 다음에 g0 더하기 f0, g'0. 그럼 여기 있는 값들을 모두 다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조건 한번 볼게요. 자, 첫 번째 조건은 여기다가 다시 한번 써볼게요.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빼기 2는 5. 자, 항상 숫자가 있으면은 대입하라 그랬습니다. 0 대입하면은 0분의 0. 아, f0은 2구나. 이렇게 얻을 수 있죠. 그럼 이제 요 식에다가 f0하고 2가 같기 때문에 요걸 바꾸면 x분의 fx 빼기 f2가 될 것이고요. 그리고 0을 뒤에 이렇게 넣어주면은, 그죠? 아, 여기가 0이죠? 이렇게. 그죠? 넣어주면은 x 빼기 0, x 빼기 0. 그리고 x가 0으로 가니까 이 식 자체가 f'0이 됩니다. 그럼 얘가 5. 그래서 여기서 f0과 f'0 두 개를 구했어요. 그다음 두 번째 식 한번 보겠습니다. X가 3으로 갈 때, 그런데 요 자리 보이시죠? 요 자리는 gx가 되어야 되는데 어떤 식의 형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식이 나오면요, 반드시 치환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요거는 한번 치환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조건이 x가 3으로 갈 때 x 빼기 3분의 g의 x 빼기 3 빼기 3에서 요거 있죠? X 빼기 3을 새로운 상수인 t라고 치환해 볼게요. 그러면 여기가 t가 되겠죠? T. 그 다음에 g의 t 그리고 빼기 3 이렇게 될 거고요. X가 3으로 간다는 거는 여기 3 넣으면은 t는 0으로 간다. 이렇게 새롭게 치환해 주세요. 그럼 여기서 요 t를 다시 이렇게 전부 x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요. 그럼 다시 x가 0으로 갈 때 0분의 0이니까 여기서도 아, g0은 3이구나 하나 알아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 3 대신에 g0을 넣는다면 X분의 gx 마이너스 g0, 그리고 여기도 0, x가 0. 이게 뭐예요? G prime 0이죠. 그럼 얘가 조건에 나와 있는 4가 되는 겁니다. 다 구했네요. 그래서 네 가지 값을 요 식에다가 대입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얘는 최종적으로 h prime 0은 자, f prime 0 여기 있어요. 5 곱하기 g0은 여기 있습니다. 3 더하기 f0은 2 곱하기 g prime 4. 그래서 계산하면은 15 더하기 8. 그래서 23. 이렇게 답이 되겠어요. 오늘의 수학 끝.